안녕하십니까. 어, 북조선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나가서 북조선의 자유인권 해방을 위하여 투쟁하고 계시는 우파 탈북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북조선 망명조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일 에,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에, 저녁 여덟 시입니다. 저녁 여덟 시. 미국 동부 표준 시간으로 저녁 여덟 시입니다. 오늘은 아, 그 쪼다 같은 놈 하나 있죠. 조다, 조다란, 조다 같은 놈이 하나 있지, 조다. 그, 저, 저, 그, 그런 미친놈이 대통령까지 했는데, 하여튼, 하여튼 그, 저, 윤석열이라는 그런 쪼다 같은 놈이, 응? 작년 오늘, 무슨 비상계엄인지 뭔지 했다가, 응? 개폭 망한 날입니다. 아주 그냥 폭삭 망했지, 개 망했지, 정말. 개 망했어요, 완전히. 옛날에 김옥균이가 무슨 갑신정변 해서 삼 일 동안 삼 일 천하해고 쫓겨났다 그러니, 이 윤석열이 이 병신 같은 애는 말입니다. 세 시간짜리 계엄하고서 쫓겨났어요. 감옥에 가 있어, 지금. 병신이야, 병신. 옛날에 조다라는 사람이 있었어. 조다. 이름이 조다예요. 성은 고씨고, 고구려의, 고구려의 장수왕의 아들인데 맏아들이래. 이름이 고, 고조다예요. 고조다. 근데 장수왕이가 그 왕위 자리에 올라가서, 올라가서 백팔 살까지 살았단 말이야. 그리고 왕이 돼가지고 칠십팔 년을 왕노릇 했다고. 그러니까 이 맏아들 이 조다가, 응? 아버지가 죽어야 왕이 되겠는데 아버지가 계속 왕하고 있으니까 결국은 조다가 먼저 죽었어요. 아버지는 먼저 죽어서 왕 못하고 죽었어요. 그래서 옛날, 그래서, 그래서 속담이 생긴 겁니다. 이렇게 병신 같은 짓 하는 놈은 조다 같은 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그게 속, 속담이 된 거예요. 조다 같은 놈이라는 게 그래 조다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윤석열이 이 양, 이, 저, 저, 이 또라이가 이게 조다가 된 거예요. 조다가.
윤석열이가 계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으면 지금도 윤석열이는 대통령 해먹고 저녁마다 지가 먹고 싶은 대로 술, 술 처먹고, 응? 띵까띵까 하면서 지, 살고 있을, 잘 살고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윤석열이가 계엄 안 했으면 지금쯤 이재명이는 감옥에 가 있어야 한다고. 감옥에 당장 가게 된 놈을, 응? 계엄이 하는 바람에 살려줬다고. 이거 내 생각엔 이거 짜고 지금 한 거야. 짜고 한 거야, 짜고. 야, 내가 계엄했다가, 응? 계엄해서, 응? 정권을 뒤집어, 뒤집어 엎을 기, 저 명분을 줄 테니까 네가 다음번 해먹어라. 짜고 한 거야, 짜고. 윤석열이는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고 기회주의자입니다. 기회주의자. 그냥. 제가 윤석열, 그, 윤석열, 그, 저, 윤석열이가 대통령 당선된 날에 방송한 게 있어요, 지금도. 좌파 빨갱이 문재인의 칼잡이가 돼서, 응? 망나니가 돼가지고, 응? 우파 보수를 학살한 놈이 문, 이, 저, 저, 윤석열이라고. 그래서 가, 이 윤석열이가 가짜 우파인데 이런 가짜 우파 이런 놈한테 표를 준 이 대한민국 국민들, 국, 대한민국 국민들도 정신 나갔다고 내가 욕을 했어요. 근데 원래 또 원래는 원래는 우파였어. 응? 성향이 우파적 성향 가지고 있었어. 근데 정권에 아부하면서 검찰로부터 하면서 정권에 아부하면서 그 살아간, 살아남기 위해서, 응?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면서, 붙었다 하면서 그 아부하는 그 기수, 그, 그 과정에서 좌파에 붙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좌파에 망나니가 돼가지고 칼잡이가 돼가지고, 응? 문재인이 칼잡이가 돼가지고, 응? 박근혜 이명박 감옥에 보내고, 그 다음에 그 저 국군 기무사령관 그 누구야 자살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국정원장 그 전 국정원장하고 그 기무사령관 몇 명 감옥에다 보내고 말이야. 이런 식으로 했던 게 문, 윤, 윤석열이라고. 근데 이런 자가, 응? 우파 정당에 와서, 응? 당대, 아니, 저, 저, 대, 대, 대통령 후보가 된다는 것 자체가 웃기는 거지. 그러니까 한국이 그냥 우파고 좌파고 다 망한 거야. 다 썩어버린 거야. 그리고 대통령 됐으면 말이야, 좀, 그래도 대통령까지 됐으면, 어떻게 됐든 이렇게 됐든 저렇게 됐든 대통령 됐으면 그래도 일 인 지하 만인 지상의 자리에 올라갔는데, 뭐 국제무대 나가면 무슨 저기 저, 저 똥개처럼 취급받아도, 뭐 지 세븐이나 무슨 뭐 이런 데 가게 되면 그래서 아이 그 똥개처럼 취급받는다고, 한국이란 게 아직도. 그러나 일단 그래도 한국 땅 안에서는 그래도 제일 최고의 자리에 올라갔으면 그쯤 되는 자리에 갔으면 뭔가 좀 사람이 생각하는 게 있고 사람이 철이 들어야지.
비상계엄을 어떻게 해? 비상계엄을, 비상계엄 하려면 군대 움직여야 되는데, 군대 주, 지금 군대, 군, 군대 주한, 저, 저, 뭐야, 대, 대한민국 군, 대한민국 국군, 미군하고 같이, 이? 이? 연합사령부를 만들어서 연합군인데, 아니, 쿠데타를 하려면 미군, 미국에 통보하고 쿠데타, 이런, 이런, 이런 목적으로 쿠데타 하겠다. 응? 군사정변을 하겠다고 미리 토의를 하든지, 미국한테 언질도 안 주고 그냥 지가 그런 몇 개 부대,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몇 개 부대를 동원해서 쿠데타를 일으켰단 말이야. 비상계엄 했는데, 아, 미국이 가만히 있겠어. 그리고 미국이 어떤 나라야? 손바닥처럼 지금 보고 있는데, 대한민국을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를 손바닥처럼 보고 있는데, 응? 손바닥처럼 보고 있는데 말이야. 그, 거기서 무슨 저, 저, 비상계엄을 해? 그래, 하려면 똑바로 해야지. 병신 같은 놈이. 얘가, 얘가 비상계엄 안 했으면 지금, 지금 이재명은 지금 감옥에 가 있다고. 감옥에 가 있어야 될 놈이 지금 대통령 됐다고. 이게 윤석열이 공로라고. 이 또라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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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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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코올 중독자 이거, 야, 참. 하여튼 별난 대통령 다 만들어, 하여튼. 응? 별난 놈이 다 이제 기어 올라가서 대통령 하네, 정말. 알코올 중독자 아니야. 저녁마다 술 처먹고 말이야, 햇소리하고 말이야. 응? 술 처먹고 말이야, 비상계엄하고 말이야. 아이, 그리고 뭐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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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마누라 말 듣고 말이야, 무슨 뭐 병신짓 한 것들. 그 다음에 뭐 마약, 저, 필리핀, 아니, 필, 저, 저 뭐야, 어디야, 저, 저, 뭐, 비, 저기 캄보, 캄보디아니 무슨 캄보, 캄보디아, 뭐 태국 여기서 마약 가지고 장난한 거 이런 거 다, 그 다, 에크네 다 그 내보냈고, 이 똑똑치 못한 놈이야, 한마디로. 대통령자를 지 스스로 내, 내려 차던지는 이런 모조리 새끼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우파도 아니고, 그렇다고 좌파도 아니고, 응? 그냥 기회주의자야, 기회주의자. 그리고 병신이야. 쪼다 같은 놈이야. 내가 작년에 일, 저 일본에 있을 때인데, 아, 사우나 가서 목욕하고서 사우나하고 나왔는데, 아이, 그, 저 일본 사람들이 말이야, 나보고 막, 응? 강꼬고, 강꼬, 강꼬고, 강꼬고 하면서 막, 막 그러더라고. 그 일본말로 한국이 강꼬고 아니에요. 아, 지금 강꼬고에서 지금, 응? 무슨 일이 났다고. 그래, 강꼬고, 강꼬고 한다고. 그래. 막 여러 사람이 말하는 거야. 그래, 다른 말은 뭐 알아도 강꼬고 하게 되면, 아, 한국이란 말이라고. 그래, 그래서 급히, 이, 이, 저, 저 핸드폰을 탁 켜고서 이렇게 봤더니, 아, 비상계엄령 지금 선포했다고.
그래서 오, 잘한다. 그래도 이거 이, 이 윤석열이 그래도 똘끼 있는 게 그래도 저, 저 뭐야 성깔이 있네. 그렇게 생각했다고. 응? 그리고 아, 했으면 성공시켜야지. 잘해보라고 내가 그랬는데 세 시간 만에 철수하고 비상계엄을 취소하고 이 병신 같은 거. 그리고 지는 감옥 가고, 응? 빨갱이 새끼를 또 대통령 만들어주고. 내 생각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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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이 윤석열이가 이거 이거 이재명은 절대로 대통령 될 수 없는 놈인데 대통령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어주기 위해서 짜고서는 한 거야 이거. 작년에 비상계엄 안 하고 지금도 윤석열이가 대통령이면, 응? 이재명은 지금쯤 감옥에 가 있다고. 감옥에 가서 이십 년, 삼십 년 썩을 놈인데 그걸 지금 대통령, 대통령 자리에 지금 올라가 있잖아. 이, 이 윤석열이 공로라고. 그러니까 이재명이 잘 알겠지. 아, 내 윤석열이 이거 또라이짓 했기 때문에 내가 대통령 됐으니까 그래도 난 이놈 좀 챙겨줘야 되겠네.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음, 결론을 말하겠, 말하, 결론적으로 말하면 나라가 망할 때는 응? 이상한 놈들이 대통령이 왕이 되는 거예요. 조선이 그 저 이성계 조선이 망할 때고 그 고종 그 병신 같은 놈이 말이야 마지막 왕이 돼가지고 나라를 이, 이 문을 닫았잖아. 그런 것처럼 대한민국이 망하려니까 지금 이렇게 점점 병신 같은 놈들이 지금 대통령 되는 거예요. 문재인 빨갱이 새끼. 예? 그 다음에 이, 저, 이 윤석열 이 기회주의자 이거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닌 병신 새끼. 예? 술주정뱅이, 예? 알코올 중독자가 말이야 대통령 해먹더니 또 이제 또 빨갱이 더 지독한 빨갱이가 지금 대통령 됐잖아. 지독한 빨갱이 새끼 이, 이, 이재명이 대통령 돼가지고 지금 한국을 지금 미국에다 팔아먹고 있잖아. 안 해도 되는 건데 제 죄가 있으니까, 지은 죄가 있으니까 미국에 지금 아차만들라고 지금 미국에다 무슨 뭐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한다는 어쩐다는 하는 게 돈, 돈 갖다 바치는 거예요. 죄를 짓지 않은 놈이면 안 그래도 돼. 근데, 근데 죄를 지은 놈이니까 미국이 하란 대로 지금 그냥 하는, 갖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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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치는 거예요. 미국이 그냥 입에다가 그냥 갖다 삼천오백억 달러를 지금 갖다 쳐넣잖아. 죄를 지은 게 많은 거야, 그런 게. 죄를 지은 게. 지가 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미국, 한국이라는 나라가 미국의 영향이 엄청 세기 때문에 미국하고 척을 지고 미국하고 등지고서는 뭐 정치도 못해. 그러니까 그걸 아니까 이놈이 대통령 응? 되고 나서 미국에 그냥 알랑알랑 하면서 말이야.
그리고 또 뭐 뒤에 또 숨, 숨겨진 이야기가, 이야기, 이야기가 많아요. 큰 그림에서 봐야 되는데 하여튼 숨겨진 이야기가 많은데 그냥 그런 건 뭐 말할 필요 없고 그냥 눈에 보이는 가, 이, 눈에 보이는 그저 내용 가지고서는 그냥 비상계엄 일 년, 예? 쿠데타 일 년, 친위 쿠데타지, 친위 쿠데타. 응? 비상계엄령 일 년 맞아서 오늘, 맞이해서 오늘, 예. 간단하게, 예. 한 말씀 드렸습니다. 끝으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빨갱이 새끼를 말이야 대통령 뽑고 알코올 중독자 대통령 뽑고 말이야. 응? 어디 저 뭐야 문재인이 칼잡이 망나니가 돼서 말이야 우파를 다 죽여 보수 우파를 다 죽여버린 놈을, 응? 보수 보수 보수당이라는 데서 대통령 데려다가 대통령 후보시키고 대통령까지 만들어 놓는 이런 이게 누구 탓인가? 국민 탓이라 국민 탓. 북한은 응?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그 독재자들과 그 독재자들을 믿어서 붙여주는 그 저 충신 관료들이 이 엘리트 집단 때문에 북한 인민이 고생하지만은 북한 인민은 모르니까 고생을 당하는 건데 남한 사람들은 그렇게 똑똑하다며 자유민주국가에서 팔십 년 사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멍청한지 모르겠어요. 정신 차리십시오. 정신. 저기 저, 저 요즘 지금 춥고 지금 눈이 내리지. 빨리 가보고 저, 저, 저 한강에 한번 뛰어, 뛰어, 뛰어들어가지고 좀 정신 차리든지 아니면 저기 저 뭐야 벽 가서 벽에다 말 집에 있는 벽을 말이야 한 열대 번 대가리 박치기 하든지 그래서 좀 정신 좀 차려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난다고 이제. 아니, 이미 큰일 났지. 뭐. 이미 큰일 났지. 그래서 에, 참 웃기는 웃기는 꼬락산이 정말 에, 웃기는 꼴을 지금 어, 지난 일 년 동안 본 겁니다. 한국 같은 민주국가에서 민주주의를 팔십 년 했고 무슨 그러니까 지 입으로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지 입으로 뭐 세계 선진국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선진국 무슨 선진국 개나발이야. 어느 선진국에서 쿠데타를 해. 설사 미친놈이 쿠데타 하려고 해도 옆에서 다 말이야 제거해버리지. 그러니까 아직도 멀었다는 거예요. 한국 선진국이 뭐 선진국이라는 소리 하지 말라고. 먹고 사는 거는 선진국 수준이 갔어. 근데 국민 정신 그리고 사회 도덕적 개념 이게 다 썩어가지고 그냥 정말 아니야 후진국 수준이야. 후진국 수준.
참 안타까워요. 내 나라, 내 민족, 내 조국인데 한국의 민주당은 민주주의당이 아니고 공산당입니다. 이름만 민주당이지 사실은 공산당이에요. 한국은 자유민주국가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공산당이 지금 집권하고 있다고. 여기 남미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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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베네수엘라, 볼리바르, 응? 이런 나라들에서 말이야. 자유민주국가라 해놓고 그게 공산당이 집권했다고. 한국도 지금 공산, 지금 공, 지금 공산주의 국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공산당이 집권하고 있다고. 근데 이런 거 생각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차리십시오. 정신. 정신 차리지 않으면 그, 그 손해, 그 피해는 국민 여러분이, 여러분이 받습니다. 누구 다른 사람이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국민 그 피해를 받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열흘, 열흘 동안 제가 방송이 정지당해가지고 방송 올리지 못해가지고 오늘 방송이 몇, 몇 회가 되는지 모르겠네. 천공구십사 회, 천공구십오 회인가 되는 것 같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 정말 지나가던 개도 웃을, 그 다음에 저기 저기 저, 저, 저 십 년 전에 뒤져서 다 썩어버린 저, 저, 개뼈 따오가 웃을 그런, 그런, 그런 한심한 그런 이거 이제 비상계엄을 쿠데타를, 친위 쿠데타를 했던 이런 모서리 같은 놈 이거. 응? 기회주의자. 에이, 온전한 빨갱이도 아니고 온전한 우파도 아니고 그 기회주의자야, 기회주의자. 그러니까 그런 놈들을 대통령으로 뽑아서 지금, 예? 나라가 망하고 있는데 국민이 정신이 망하기 때문에 지금 그런 놈들 뽑는 거예요. 대통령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 탓이에요. 무슨 뭐, 뭐 언론 탓 할 필요 없고 무슨 어느 뭐 국회의원 탓 할 거 없고 어느 대통령 탓 할 게 없어요. 국민이 잘못해서 지금 나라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국민 깨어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